미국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접전을 벌이며 승패를 예측하기 어려운 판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모두 네거티브 공세 수위를 강화하고 유명인을 내세우며 막판 표심 잡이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해리스는 트럼프를 파시스트라고 부르며 위험한 인물임을 강조했고, 트럼프는 지지자들이 대다수인 지역을 찾아 막판 표심 결집에 주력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현지 시간 27일 전국 여론조사에서 해리스는 44%의 지지율로 트럼프를 단 1%포인트만을 앞섰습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미국 대선에 대한 의견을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국내에서 해리스를 좀 더 지지하는 그런 분위기긴 한데 또 초박빙이라고 계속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또 외신에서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하는데 당장 뭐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했을 때 좀 우려되는 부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두 후보 모두 자국을 위한 정책을 펼칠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계속해서 자주 국방 그리고 자주 경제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차범위 내 초접전이 펼쳐지는 이번 미국 대선의 승자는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스포티비뉴스 안정현입니다.